구십구 퍼센트가 일치합니다. 일치합니다. 제일 중요한 일치는 뭐냐? 한글 전용은 인간을 무식하게 만든다. 좌익 이념은 사람이 무식해야 먹힌다. 그래서 좌익 이념과 한글 전용은 서로 어깨동무를 하고 달리고 있습니다. 한글 전용의 확산과 좌익 이념의 확산은 그래프를 그리면 딱 정비례 관계입니다. 정비례관계. 왜냐? 무식한 사람한테 좌익 이념이 먹힌다. 아니, 똑똑한 사람이 왜 좌익 이념에 넘어갑니까? 그러니까 똑똑하다는 건 뭐냐? 교양이 있다는 뜻 아닙니까? 교양은 어디서 나오냐? 독서다. 독서를 하려면 한자를 모르면 됩니까? 한글 전용 독서를 한 사람의 머리에 뭐가 들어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좌익의 밥이 되었다. 또 한글 전용 자체가 좌익들이 동아시아에서 확산시킨 면이 많죠. 그렇다고 이승만 박정희가 좌익이라는 게 아니고 중국에서부터 한자를 타도하자 좌익들이 그렇게 설쳤습니다. 그리고 남한의 친북 좌익들 치고 한글 전용을 주장하지 않는 좌익은 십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딱 일치합니다. 일치. 이게 이제 딱 일종의 결탁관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글 전용파와 친북 좌익의 결탁관계. 여기에 정부도 언론도 얹혀있다. 얹혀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선중앙동아일보가 한글 전용을 하면서는 절대로 친북 좌익 세력한테 논리적으로 이길 수가 없다. 왜냐? 한글 전용이라는 것은 좌경 문화가 만들어낸 무기입니다. 적이 만들어진 무기를 가지고 그 적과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적이 만들어놓은 논리를 가지고 그 적을 친다? 없습니다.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이제, <clears throat> 이제 들고 일어나야 돼요. 이 국민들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우선 한자 교육을 그렇게 열심히 해도 이게 물거품이 되는 걸 보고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습니까? 아, 부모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 손자들한테 아무리 한자를 가르쳐도 금방 기억을 지워버리는 역할을 신문이 하고 있어요, 신문이. 한자를, 신문이 한자를 제대로 교육을 못할지언정 남이 가르친 한자를 왜 없애버립니까? 이거 보고 왜 참는지 난 모르겠어요. 부모들이. 부모들이 왜 참느냐. 당장 전화 걸어가지고 임명에 한자 안 쓰면 난 안 보겠다 해야지. 신문 안 보겠다 해야지.
그리고 한자 한글 혼용으로 가지 않는 한 한국에서 좌파는 건절되지 않습니다. 좌파는 다른 옷을 입고 계속 나올 거예요. 국민 교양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한글 전용으로는 국민 교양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우선 이것은 불모지대를 만드는 겁니다. 정신적 불모지대를 만드는 거예요. 한자라는 영양분이 있어야 거기서 나무가 자라는 것이지, 한글로만 떡 서놓으면 그건 사막입니다. 사막. 사막에서는 교양이라는 나무가 생기지가 않아요. 않습니다. 그럼 교양이, 국민 교양이 계속 내려갑니다. 지금 국민 교양이 내려가는데 생활 수준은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그럼 생활 수준이 올라가면 언젠가는 국민 교양이 따라 올라올 것이냐, 아니면은 국민 교양이 내려가면서 생활 수준을 끄잡아 내릴 것이냐 하는 이 기로에 서 있어요. 저는 어느 쪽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정신력이 망가진, 망가져버리면은 경제에도 반드시 한계가 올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경제에서도 한계가 올 것이다. 동시에 애국심이 사라질 것이다. 애국심. 전통 문화를 이어가는 속에서 애국심이 생긴 것입니다. 내가, 남이가, 우리가, 남이가 하는 이야기는 바로 전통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한글 전용으로서 그런 생각이 사라질 때 과연 진정한 애국심이 생길 수 있겠느냐? 있겠느냐? 그렇다면 이제는 이건 제이의 국민혁명을 해야 돼요. 제이의 국민혁명. 누구를 상대로 하느냐? 신문을 상대로, 교육부를 상대로. 아니, 가정에서 한자 교육을 왜 시킵니까? 학교에서 해줘야지. 학교에서 한자 교육을 제대로 하지 않으니까 부모들이 학교를 대신해서 지금 한자 교육에 몰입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놓고 어느 교육부 장관도 한자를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는 말을 한 적이 없어요. 문제의식 자체가 없어요. 그 교육부를 상대로 우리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또 어문정책은 대통령이 챙겨야 될 문제입니다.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 관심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한글 전용으로 가면서 계속 모국어 파괴를 앞장서서 하고 있다. 그럼 그 대통령에 대해서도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들고 일어나는 방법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이 있죠. 표가 있습니다. 돈이 있어요. 소비자입니다. 납세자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무기로 이용을 해가지고 한번 해야 됩니다. 중앙일보가 요새 완전한 한글 전용으로 갔어요. 중앙일보가.
중앙일보가. 그런데 중앙일보의 모 회사인 삼성은 또 직원들한테 한자 교육을 열심히 시키고 있대요. 이건 또 무슨 말인지, 무슨 말인지. 동아일보, 조선일보는 제호를 한자로 씁니다. 제호. 조선일보라고 한자로 돼 있어요. 동아일보라고 한자로 써주고 있습니다. 자기 이름은 한자로 쓰면서 왜 남의 이름은 한글로 씁니까? 이런 위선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아, 한자로 이름을 쓰는 사람은 좀 높은 사람이고, 한글로 이름 쓰는 사람은 저 어디 하류층 사람이다. 이렇게 될지 모릅니다. 저 자신이 어떻게 쓰는지 아십니까? 저는 노무현, 김대중은 절대로 한자로 써주지 않아요. 한글로 써줍니다. 이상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한자로 쓰려면 키보드를 한 번 더 눌러야 되니까 그것도 하기 싫고, 뭐 본인들도 한글 전용에 대해서 별 애정도 없는데 내가 말하고, 어? 한자 이름 굳이 찾아서 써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앞으로 한국 사회가 계급사회가 됩니다. 한자를 아는 엘리트층과 한자를 모르는 하류층. 이러면은 민주주의가 안 됩니다. 민주주의가. 민주주의는 평준화가 돼야 돼요. 지적인 평준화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지적인 평준화가 이루어지고 그게 상향 평준화가 돼야지, 이런 식으로 완전히 분열돼 버리면 이게 진짜 양극화지. 언어의 양극화입니다. 언어의. 한국에서 계층, 지역의 양극화는 없고 언어의 양극화는 있어요. 한자를 아는 사람과 한자를 모르는 사람. 그것은 유식한 사람과 무식한 사람, 교양 있는 사람과 교양 없는 사람, 법을 지키는 사람과 법을 안